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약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69페이지, 369페이지 한 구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옆에 분에게 오늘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아름답습니다. 그 삼성경제연구소에서 그 최고 경영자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 CEO, 최고 경영자의 그 덕목, 과연 CEO가 갖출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근데 결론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인지능. 무슨 말이냐면은 인간관계를 잘 맺고 인맥관계를 잘해야, 그래야 성공할 수 있다. 저는 동감합니다. 또 미국 컬럼비아 대학에서 MBA 과정 유수 기업 CEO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성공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하는데 85%가 원만한 인간관계라고 답변이 나왔습니다. 또 미국 카네기 재단에서 5년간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 1만 명을 대상으로 역시 조사했는데 성공의 비결 85%가 다양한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였다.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고 실력이 있어도 대인관계가 망가지면, 인간관계가 원만치 못하면 결국 성공도 행복도 맛볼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자와의 관계, 목회자와 신자의 관계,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관계가 틀어지면 여러분 신앙생활에 치명적인 타격을 입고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실패자로 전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주시고 오늘까지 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이끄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전 세계에 현재 228개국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 가운데 이 나라 대한민국 땅에 여러분들이 태어났습니다. 여러분이 결정한 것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5,000년 역사를 갖고 있는 그야말로 문화민족입니다. 고조선부터 시작해서 또 삼국시대, 발해 또는 고려, 그리고 조선시대 거쳐서 5,000년 역사 속에, 그 역사 속에서 하필이면 이 시대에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태어나서 또 같은 땅이라도 북한이하고 남한 땅 가장 중심부인 세종시에 이렇게 태어나서 우리가 함께 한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 특별한 섭리와 계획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한 8,400개 교회가 있고 22,600여 명의 목회자가 있습니다. 그 많은 교회 중에 그 많은 목회자 가운데 하필이면 제가 여러분의 목회자고 여러분이 저의 성도가 돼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속에 이렇게 한 공동체에서 믿음을 걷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아주 단순하지만 실질적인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목회자는 누굴까 하는 겁니다. 목회자는 누굴까? 여러분, 우리가 보통 똑똑하고 유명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 서울대 법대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말 법을 전공한 사람들이 국가를 이끌어가고 국가 최고 지도자로 지금도 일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나 법보다도 더 어려운 공부가 의학입니다. 사람의 그 생명을 다루는 의학 공부는 정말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자격을 얻을 수 있을 만큼 의과대학 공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최고로 고차원적인 항목이 신학입니다. 왜냐하면 법도 그렇고 의학도 그렇고 이것은 단편적인 거예요. 그러나 신학은 영혼을 다루기 때문에, 겉사람 아니라 우리 속사람, 영혼을 다루기 때문에 더 심오하고 깊은 학문이 바로 신학입니다.
목회자는 바로 여러분의 영혼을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그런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회자는 누굴까? 본문에 보시면 두 가지 우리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인도자다 그랬습니다. 자, 너희를 인도하는 자 그랬습니다. 인도자. 목회자가 하는 일 중에서 성경에 기록된 것을 소개하면 다양하게 소개되는데, 첫째는 갈라디아 4장 19절에 해산의 수고. 여러분, 여자가 이 땅에 살면서 한평생 사는 동안 아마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이 해산하는 거예요. 해산. 아이를 낳으시면 알지만은 얼마나 여러분 목숨 걸고 생명을 걸고 새 생명을 탄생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목회자는 누구냐? 해산에 수고하는 사람이에요. 생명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죄에 빠진 영혼, 지옥 갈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해산의 수고를 평생 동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통 아이가 뱃속에 10달 만에 자연히 나올 수 있지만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요, 빠른 사람은 하루도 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10년이 가도 힘들고 20년 지나도 힘들고 30년 지나도 힘든 사람이 있어요. 목회자는 평생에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해산의 수고를 항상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목회자의 삶입니다. 더 나아가서 영적 유모와 같습니다. 이 신령한 꿀을 성도들에게 잘 먹여서 여러분의 영적 상태를 건강하게 보살피고 성장시키는 일이 제게 주어진 또 하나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자나깨나 머릿속에는 온통 이 설교에 대한 부담이 항상 따라다녀요. 신문을 봐도 뉴스를 봐도 또 이 계절을 봐도 이 말씀을 어떻게 도입해서 신자들에게 적용을 시켜서 신자들에게 은혜를 끼칠까? 자나깨나 앉아나서나 온통 머릿속에는 하나님 말씀을 성실히 전하고자 하는 그런 부담감을 갖고 늘 살아갑니다. 심지어 목회자는 마치 중매자와 중매장이 안 믿는 사람을 하나님과 중매시켜서 그를 구원의 길로 이끄는 일. 그래서 언제나 이 교량 역할, 중간 역할을 잘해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끄는 일에 온 마음과 정성을 쏟고 사는 것이 목회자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한 목회자를 가리켜서 스승이라 스승. 다시 말하면 제자를 양육하고 훈련시키는 이것이 또 목회자의 역할입니다.
신자들을 잘 훈련시켜서 그들이 어디 내놔도 영적 싸움에서 넉넉히 이기고 맡긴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일꾼으로 키우는 일, 이 또한 결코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에 보면은 목회자는 목자로, 목자, 양과 목자. 여러분은 양이고 목회자는 목자로. 그러면은 여러분, 이 목자의 하는 일을 한번 보십시오. 한겨울에 이것저것 다니면서 봄이 되면 양들을 어디로 가서 꿀을 먹이고 그들을 잘 키울까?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는 양들을 돌봐야 될 책임, 그들을 갖다 보호할 책임, 양들 가운데 병든 양이 있으면 그걸 고칠 책임, 이러한 부담을 늘 안고 사는 것이 목회자의 삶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보자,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저들이 시험 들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잘 성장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일에 일생을 걸고 사는 것이 목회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님이 또는 나를 이끄시는 목회자가 좋은 목사인지 정말 신뢰받을 만한 목사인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성경 진리를 바르게 가르치는가. 저분이 지금 성경의 진리를 올곧게 틀림없이 바르게 가르치는가. 여러분 그걸 확인하십시오. 강단에서 쓸데없이 잡담이나 하고 자기 자랑이나 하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잘 가르치고 잘 증거해서 성도들의 영혼을 잘 돌보고 여러분의 속사람을 튼튼하게 잘 키워주는 일, 이것이 바로 좋은 목자의 표상입니다. 더 나아가 두 번째는 그의 가르침이, 저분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가. 가르침을 배우다 보니까 내 마음속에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고 나로 하여금 저 천성을 사모하게 만들고, 이것을 여러분이 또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목사님의 목회 동기가 순수한가 하는 걸 봐야 돼요.
무슨 직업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이런 목회라면 그건 잘못된 목회입니다. 저분이 추구하는 선교의 동기, 목회의 동기가 과연 순수하고 깨끗한가, 정직한가, 진실한가, 이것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는 이분의 인격 속에 열매가 있는가, 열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열매 보면 알아요. 여러분, 감나무에 감 열리지 배 열립니까? 배나무에 배 열리지 사과 열립니까? 목회자가 육의 사람이면 육의 열매 맺히고, 영의 사람은 영의 열매 맺히고, 주님을 닮은 사람이라면 온유하고 겸손한 열매가 맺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행하고 있는가? 저분이 가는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길을 걷고 있는가? 저분이 추구하고 꿈꾸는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 이렇게 여러분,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참 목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하시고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목회자는 누굴까? 인도자입니다. 여러분을 인도해주는 인도자입니다. 영적 내비게이션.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인도자를 잘 따라가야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자, 두 번째 오늘 본문에 보시면 목회자는 또 누굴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여기 경성하는 자. 경성이라는 말은 잠자지 않고 보초를 서다, 잠자지 않고 깨어있다, 이런 뜻입니다. 목회자는 그래요. 여러분들은 여행 가서 쉴 수도 있고 새벽기도 안 나올 수도 있고 시간 나면 어디 놀러 갈 수 있어요. 그러나 목회자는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 가정을 위해서 항상 보초처럼 깨어 있어야 돼요. 어디 있든지, 국내에 있던 국외에 있건 어디 가든지 마음속에는 온통 양들의 이름이 이 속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항상 자나깨나 영혼을 돌보는 일. 그래서 여러분, 경성하는 자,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분들의 물론 성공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행복도 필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성도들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 늘 깨어있는 거예요.
그런 심정을 여러분이 10분 헤아리고 살아야 됩니다. 그럼 뭐라고 써 있습니까? 만약에 신자들이 잠들어 있고 영적으로 병들어 있고 하나님을 떠나실 때에 여기 성경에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처럼 하는 거예요. 자신. 다 내가 잘못해서, 내가 잘못 가르쳐서, 내가 잘못 지도해서 저 사람이 저런가 보다 하고 그 사람의 무거운 짐마저 거머쥐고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목회자의 삶입니다. 이렇게 목회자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인도하는 사람, 그리고 잠자지 않고 깨어있는 경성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목회자가 가는 길이고 목회자의 역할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신자는 또 누구일까? 신자는 누구인가? 본문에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순종하고 복종하라. 신자가 할 일은 순종하고 복종하라. 이 순종하라, 복종하는 것은 명령어입니다. 명령어. 제가 아까 목자와 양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양이 살려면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야 돼요. 목자의 음성을 거스리고 불순종하면 양은 죽습니다. 사고 납니다. 길을 잃습니다. 정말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목사로서의 목회를 걸어갈 때에 여러분이 할 일은 이분의 가르침, 이분의 어떤 지도, 이분이 나에게 권면하는 말씀 앞에 여러분 순종하고 복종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사는 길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즐거움으로 하게 하라. 즐겁게 목회하도록. 제가 평생 가만히 보니까 51년 동안 설교를 했어요. 51년 동안, 짧지 않은 오랜 세월 동안 제가 설교했습니다. 아직도 미숙하고 늘 하고 나면은 또, 아, 내가 왜 이렇게 했을까 후회하기도 하고 때로는 좀 내 자신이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근데 51년 동안 설교하면서 제가 깨달은 아주 확실한 하나의 그 증거가 있습니다. 설교가 뭘까? 어릴 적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죄송합니다만 할머님이 며느리를 시집살이를 너무 시켰어요.
제 동생을 낳는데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도 애 낳게 하면 대수냐? 나가서 일해. 요즘 아이 낳으면요, 산후조리원인가 가가지고 그냥 아주 막 왕비처럼 대우받잖아요. 그때는 그냥 일주일만 있어도 일하는 거 밖에 나가서. 어머니가 그냥 그 몸도 안 풀렸는데 저 들어가서 막 김 매고 일을 하셔요. 근데 이 젖을 줘야 되는데 젖줄 때가 지나고 나니까요, 이게 불도록 퉁퉁 불어서 아프신가 봐요. 이걸 막 짜내더라고요. 이렇게 젖을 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기분 나쁜 소리 듣고 속상할 때, 그때 아이에게 젖을 물리면 애가 한 두세 번 젖을 빨다가 에 하고 울어요. 엄마가 막 마음이 기쁘고 행복할 때 젖을 물리면 애가 그냥 막 옹알이 하면서 막 웃으면서 행복하게 젖을 먹어요. 그걸 제가 보고 깨달았어요. 아, 설교가 제목이 뭐냐, 내용이 뭐냐, 이거보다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지금 제 마음의 생각, 제 마음. 오늘 성경대로 말한 대로 근심을 가지고 여러분 다 냈으면 내색은 안 해도 지금 속에 근심이 꽉 차 있어요. 아유, 저분 저러면 안 되는데, 저 양반 저러면 안 되는데, 근심을 갖고 서 있어요. 겉으로다간 사랑합니다 형제님, 사랑합니다 자매님. 그런데 설교가 아니고 제 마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기대를 가지고 교회 왔는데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이 무거워요. 왠지 마음이 답답해요. 뭔가 그냥 짓누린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지금 목회자의 마음이 지금 근심이 쌓여 있어요. 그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있을 때마다 그냥 주님 마음을 달라고, 주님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야지, 내 마음 갖고 서면은요, 못마땅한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속상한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감정을 품게 되면 그것이 흘러가서 이 사람들 마음속에 어떠한 그 시험과 상처를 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이 뭘까? 신자가 할 일이 뭘까? 첫째로 순종과 복종하십시오. 둘째로 즐겁게 기쁘게 목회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여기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근심이란 말은 한숨 짓다, 탄식하다 이런 말이에요. 목회자가 신자들을 바라보고 막 한숨을 짓고 탄식을 해요. 아우, 저 양반 왜 저러? 저러면 안 되는데. 저렇게 예수 믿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에게 유익이 없어요.
하나님이 맺어준 영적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이 질서를 무너뜨리고 그릇되게 행하면요, 여러분에게 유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병들으니까 만사가 불통이야. 뭘 해도 자꾸 틀어지고 뭘 해도 여러분 실패, 실수가 따라와요. 빨리 깨달아야 돼요. 원인이 뭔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날마다 새벽마다 만나를 주잖아요. 만나. 먹을 걸 넉넉히 주잖아요. 그러면 그냥 감지덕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하루도 굶긴 적이 있어요? 한 번도 없잖아요. 성경에 뭐라 써 있습니까? 발이 부릅거나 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줬어요. 눈동자같이. 그런데 그냥 고기 못 먹었다고, 응? 고기 먹고 싶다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일 때는 그래도 뭐 오이도 먹고 파도 먹고 부추도 먹고 그냥 먹는 타령하고 있어요. 그때 모세가 마음에 근심이 꽉 차는 거예요. 아, 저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갖다 망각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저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필요한 걸 다 공급하건대 왜 저렇게 하나님의 은총을 망각하고 불평 원망하는가 말이야. 저러면 안 되는데 모세가 막 근심을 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한테 유익이 없는 거예요. 혼란에 빠지고 갈등을 갖고 그들의 행진에 여러 가지 장애물이 걸리고. 여러분, 어쩌면 오늘 이 설교는 후임자로 오실 목사님을 여러분이 그렇게 잘 섬겨서 교회 부흥에 좋은 동역자에 따른 어쩌면 제 간절한 바람으로 이 말씀 제가 전합니다. 저는 괜찮아요. 욕해도 좋고 짜증내도 좋고 전 다 포용할 수 있어요. 조금 사람이 영그럽기 때문에 다 이해가 돼요. 근데 이제 오시는 분 아무래도 나이가 젊으시고 또 패기도 있고 뭐 거다가 또 의욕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이 즐겁게 목회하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에게 유익이 옵니다. 근심으로 하면요 절대 유익이 없어요. 고린도전서 14장 30절에 보시면 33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요 화평의 하나님이라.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 앞에 똑같은 성도예요. 다만 교회의 질서와 유지를 위해서 직분을 하나님이 주실 뿐이지 무슨 이 자리가 무슨 상황처럼 여러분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백성일 뿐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각 사람에게 직분을 주고 사명을 주어서 그 위치에서 일하게 하시는 건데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할 일이 뭘까?
갈라디아서 6장 6절 말씀을 결론적으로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여러분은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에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입니다. 근데 우리만 빼놓고 다른 교회 신자 보니까요, 이 말씀을 반대로 하라. 좋은 건 다 자기가 챙겨 먹어. 행복하고 좋은 일 있으면 끼리끼리 자기들 해먹고, 괴로운 일, 슬픈 일, 어려움 당하면 그때서야 목사님 도와달라고 해요. 좋은 것을 함께 하죠. 좋은 것을. 저도 사람이에요. 저도 감정이 있어요. 아, 이왕이면 좋은 거. 예를 들어서 뒤용박 가서 지금 가족들이 밥 먹는데 목사님 꼭 모시고 와서 제일 비싼 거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마나 잘 먹겠어요? 끼리끼리 가서 다 먹고선 아유, 배탈 나가지고 병원 입원했어요. 심방을 주세요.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여러분 함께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라면이 유명하잖아요. 지금 막 전 세계적으로 난립니다, 지금. 근데 제가 먹어본 라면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이 함께 라면입니다. 오늘 히브리 13장 17절 말씀 여러분 가슴에 새겨놓으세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겠다. 내가 이 말씀 붙들고 내가 교회 생활을 해야겠다. 마음에 여러분 잘 새겨놓으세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목회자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처럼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하게 하라. 즐거움으로 하게 하라. 이것을 그래야 여러분에게 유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 귀로 듣고 한쪽으로 흘려보지 말고 생활 속에 꼭 이렇게 접목시켜, 적용시켜서 이대로 여러분 실천해 보십시오. 제가 평생 목회할 때마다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새벽에 가서 기도할 때마다 막 이름을 불러가잖아요. 한 가정 가정. 그때 막 하나님 아무개 누구 기도합니다. 저렇게 보배롭고 저렇게 존귀한 신자가 우리 교회에 나오는 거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집 잘 돼? 아유, 하나님 저 사람처럼 안 되는데 어쩌면 좋아요. 안 돼.
제가 이게 뭐 점쟁이 아니지만 정확하더라고요. 이 성경대로 돼요, 성경대로. 제가 이 강단에 올 때마다 여러분을 바라볼 때마다 막 행복 바이러스가 막 그냥 가득 차서, 야, 대한민국에서 난 제일 복 있는 목사다. 세상에 이렇게 좋은 신자와 함께 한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이러면 여러분에게 유익이 있어요. 근데 강단에 올 때마다 아휴, 이 인간들은 또 와서 설교하려네. 내가 참 못할 짓이다. 어쩌다가 이런 교회에 와서 저런 신자하고 내가 같이 예수 믿어야 되는가. 그런 교회는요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저 하나님 말씀은요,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너무도 실제적이고 확실해요. 일점도 변함없이 그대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앞으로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던 간에 즐거움으로 목회하도록 협조하십시오. 근심으로 하지 않도록 여러분 꼭 그렇게 동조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